단테의 신곡과 돈키호테의 유사성을 엿볼 수 있는 또 다른 장면은 바로 단테가 그때 나는 너무 깊이 잠들어 있었기에 라고 말한 부분입니다. 돈키호테 역시 다음과 같이 동굴에 들어갈 때의 상황을 설명합니다. 이런 생각으로 혼미해 있는데 생각지도 않게 갑자기 깊고 깊은 잠이 나를 엄습했고 예상치도 않았고 어찌된 영문인지도 모른 채 잠을 깨보니 기분 좋은 초원에 와 있는 거야. 가장 사려 깊은 인간의 상상력이 꿈꿀 수 있는, 자연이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아름답고 즐거운 곳 말이야. 눈을 닫고는 보고 또 보았지. 난 자고 있는 게 아니었고 정말로 깨어 있었네. 삶과 몸의 중간쯤에 두 인물이 행한 것이 어둠 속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것은 단테가 가장 낮은 곳, 가장 어두운 곳으로 들어간 것과 같이 돈키호테 역시 동굴이라는 낮고 어두운 곳으로 내려갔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두 사람 모두 이전의 삶에서 자신이 승리함으로써 빠졌던 자만과 오만의 결과라는 점도 매우 닮아 있습니다. 문학도였던 단테가 정치에 뛰어들고 그 난장판에서 자신의 신념을 지키다 결국 추방당해 고향 피렌체로 돌아오지도 못하고 타지를 전전하던 상황에서 단테 역시 자기 삶의 전반기에 오만에 빠져있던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는 내용이 바로 신곡이라고 해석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